그 삽을 좀 말한테 옮겨 둘게요. 왜냐면 삽을 필요로 필요하는 은근히 퀘스트가 은근히 있더, 있더라고. 왜 갖고 있지? 사위. 사위 뭐 갖고 다닐 필요 있나? 아까 근데 방어구 상점 애가 짜증나게 행동을 했죠. 왜 그룹션이 나 일, 일 케이밖에 없지? 뭘 샀나? 됐네. 아, 수리를 해서 그렇구나. 그러면 일단 장비를 풀고, 어, 뭐야? 아, 말한테 넣어줘야겠다. 방어구 상인 털러 가죠.
방어상인 한 번 더 털어줘야겠어. 이 녀석 말하는, 말 걸 때마다 말하는 뻔세가 별로야. 와, 구천오백 원? 미쳤네. 어, 발소리 들린다. 슬금슬금.
What the hell? Hey, you! Don't move a muscle!
<laughs> 아씨, 아, 여길 왜 들어왔어? 아, 여기 들어오면 안 되는데. 아, 님 여기 들어오시면 안 돼요. 아니, 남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왜 들어오셔가지고. 아, 진짜. 내가 봤기 때문에 얘를 죽이지 않으면은, 어, 근데 죽이기가 안 뜨네? 어, 가자. 벌금 내면 되지 뭐.
어차피 작물 벌금 내거나 징역형 살면은 작물 다 그거 되잖아. 작물 표시 다 사라지죠. 죄값 받으면. 중요한 건 물건만 안 뺏기면 되는 건데. 아, 그냥 걸어가. 어차피 너무 마, 무게가 너무 많이 나가. 말도 어차피 못할 것 같은데 걸어가죠 뭐. 아, 술 취해가지고 비틀비틀 거리죠. 아, 꺽. 아, 많이 먹긴 했지. 방어상점 털어가지고 많이 먹긴 했지. 좀 볼까? 문 닫아야겠다. 보자. 무기 이거 비싼 거 빼고는 다 버려야겠다. 비싼 것만 보내, 보내자. 비싼 것만 넣고. 방대한 바시네트? 이십, 이십팔. 이거는 뭐 아, 어떡하지? 그냥 내, 내가 지금 세트로 입고 있는 것보다 좋아 보이는 건 없는 것 같은데. 나머지 다 작물인데, 아, 애매하네. 이게 마법의 상자니까 다 넣어도 상관은 없는데, 어? 착용, 아, 은반지 넣었구나, 방금. 어? 미친. 또 이지랄, 또 이지랄. 무기, 아, 세검 꺼내고. 스팅어도 좋은데, 스팅어가 숏 소드 최상이라고 들었는데. 의식용 메이스 일단 하나 빼서 메이스도 한번 써봐야겠다. 성 미카엘의 검, 어, 좋아 보이긴 하는데. 페로세 검보다는 안 좋단 말이야. 밝은색 밀라노 브리건디는 마그데부르크 펜갑. 음식에서 세이 좀 꺼내고, 새가 이수배 물량은 뭐야? 오, 이런 게 있구나.
여러 희한한 게 많이 있긴 하네. 어, 그러면 지도 보물찾기랑 오래된 지도는 뭐야 도대체? 오래된 지도는 뭐죠? 하나밖에 없네. 락픽이 근데 내가 이렇게 많았나? 나머지는 됐고, 식물 됐고 해서 을 가져가야 되죠. 단검도 하나 챙겨야 되고, 이것도 기본 물품이죠. 단검도. 메이스 쓰려면 방패도 필요한데 방패도 하나 가야겠는데? 방어 백오십. 똑같네. 마상용이 제일 좋은 거네 결국. 잠깐만, 이거 이렇게 되면 말에 있는 것도 뺏긴다 그랬던 것 같은데. 봐봐. 마상용 방패 이거 작물이고, 이 방패 하나만 지금 작물인데, 종료. 아, 작물이 많긴 많구나. 가 다 작물.
일단 헤로세, 헤로세검은 말로 이동시켜놓고, 가상용 끼고, 막 방패 끼고, 자,
What's that?
어, 방어구에서 제일 비싼 것부터 한번 꺼내보자. 두 가지만, 제일 비싼 거. 이게 지금 내가 끼고 있는 것보다 좋으려나? 이거, 이거는 똑같네. 이거는 안 좋고. 이게 제일 좋은가 보다. 나머지는 더 좋은 게 없는 거나 마찬가지네. 방대한 바시넷 하나 꺼내서 한번 보자. 에이, 안 좋네. 저장 한번 하죠. 일단 저장을 하고, 도둑질하다가 걸렸는데, 걸리자마자 기절시키긴 했는데, 아, 걸렸으니까 분명히 잡으러 올 텐데.
Who's there? Mother.
You stop right where you are.
Mother of God. All right, enough.
Surrender!
Don't move a finger.
Got you at last. Now you'll get what's coming to you.
What?
Don't play games with me. I know full well about the assaults you committed. Your victims remember you very well, and I haven't even started on your other crimes. Well, you won't forget this in a hurry, because it'll take a nice pile of coin to fix it.
그냥 벌금 내고 말죠, 이거. 근데 왜 나 돈이 영 원이요?
What?
You're making a serious mistake.
아하, 안 되죠.
If only you knew what you just got yourself into.
아, 내가 아까 상자로 물건 모두
This won't end well for you.
You think I'm so stupid as to fall for such a fairy tale?
이동시켜놓고서는 그로시안을 안 꺼냈나 보다.
Not a chance.
Don't move a finger. Now you're done for.
Gone weak at the knees, have you?
You there! Stop!
I'll find you, you cur. You can't hide from me.
Surrender! You've committed a crime and I'm arresting you.
아, 잠깐만요. 아, 잠깐만. 알았어. 아, 그 돈 안 꺼내는 바람에 돈 꺼내서 줄게. 아, 씨. 얼마 꺼내나? 한 삼천 원, 이천 원, 이천 원 정도 들고 다니면 되지 않나? 잠깐만.
Don't move a finger.
나 잡을 거임?
Surrender! You've committed a crime and I'm arresting you.
All right, you win.
Got you. And now I'll fix you good and proper. You'll soon learn what justice means.
What?
Don't play games with me. I know full well about the assaults you committed. Your victims remember you very well. And I haven't even started on your other crimes. You should have thought twice about what you were doing. That will land you a fat fine.
벌금 내지 뭐.
All right. Here you are.
You've purged yourself before the law. But I'll be keeping an eye on you. You can be sure of that.
What?
And since I trust you as much as I trust, well, a thief, I'll just search you to be on the safe side. Better hand over the loot now.
헐, 이러면 내 아이템 다 뺏기는데. 아, 이건 개오바다. 아이템 다 넣고 와야겠는데? 아, 이건 진짜 오바죠. 아이템을 여기다 살짝 버려둬야겠다. 작물인 것만 버려두자. 나 왜 이렇게 작물이 많아졌지? 원래 이렇게 많지 않았었는데.
그래 두고, 우리 말한테서도 작물이 있나 지금? 말이? 말이 작물 있는 게 없네요. 그럼 됐지 뭐. 깨굴레 옮겨. 말이 들고 있을 필요가 없는데? 그로션 안 꺼냈나 내가 또? 로드 했으니까 그로션 꺼내야 되는 것 같은데? 에이, 귀찮다 귀찮아.
Who's there? What's that? You there! Stop! Surrender! You've committed a crime and I'm arresting you.
아, 왜 때려? 어, 왜 죽여? 아, 미친 게임이. 아니, 왜 죽여? 아, 어이가 없네. 항복을 누를 시간도 안 주네. 아, 또 이 짓 하고 있네 또. 아, 있나? 이러면 작물 없지? 말에도 작물이 없었으니까 너는 안 돼. 너는 그냥 나 죽이잖아.
What? You! Stop right where you are! Surrender! Got you! And now I'll fix you good and proper. You'll soon learn what justice means.
What?
Don't play the innocent. You crippled someone, you bastard! Not to mention other immoral acts. This definitely won't come cheap. You'll learn crime doesn't pay.
별겁네요.
Damn it. Here's your coin then.
You've paid for your crimes. I hope you've learned your lesson. And spread your arms and legs. Let's see if you have anything else suspicious on you.
없지롱. 다 빼고 왔지롱.
Hey.
이렇게 하면 다 됐지? 아, 그거 하필 그거 어젯밤에 아, 아 잠깐만요. 아, 뭐 하세요? 하는 게 아니라 흠, 빨리 주스라고 이걸. 아, 어젯밤에 열심히 훔치고 있는데 경비원 새끼가 갑자기 기어들어와가지고서는 훔칠 수밖에 없었어. 음, 비는 게 없지? 비는 게 없죠 지금? 마상용 끼면? 뭐, 뭐요? 음, 좋아요. 승용 메이스, 마상. 일단 아이템 세팅은 됐고, 그럼 넣어주고
Stop right there. I have to search you. Well?
하면 됐다. 세이브 한번 하자. 어, 잠깐만.
Are you deaf?
저거, 어!
Get going.
뭔 개소리요?
Right! That's it! Get blasted.
아, 또 이래, 미친 게임이.
Now you'll get what's coming to you. What? Don't pretend you don't know what I'm talking about.
와, 내 방에서 저거 하는 게 도둑질로 쳐지는 거야?
And other things, too. Don't waste your breath denying it.
작물이라고?
You should have thought twice about what you're doing. That will land you a fat fine.
아, 이러면 또 작물 뺏기잖아.
All right, that's enough. Maybe you didn't realize, but I'm in the service of the Lord of Rattay.
아, 미친 게임 또 이래. 아, 뭐야 이게.
So you'd better keep that in mind.
Sure. And you think that makes you above the law? Think again.
아, 이러면은 작물 또 뺏기는데?
All right, here you are.
You've purged yourself before the law, but I'll be keeping an eye on you.
벌금 내도.
You can be sure of that. And hand over all the stuff you stole.
아니, 이런 샹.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아니, 이게 게임이 또 열받게 하네. 문 열어놨다고 그 사이를 본 거야? 아니면 뭐요? 작물 다 벗고 갈게요. 아, 또 해야 돼, 또. 아.